네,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게임 개발 전문 인력 양성과정 성과발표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전북글로벌게임센터 최훈 본부장님의 인사 말씀을 여러분들 큰 박수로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소개받은 어, 아이씨티 융합본부장 최훈이라고 합니다. 제가 왜 콘텐츠를 좋아하냐면요. 그리고 왜 게임을 좋아하냐면요. 이런 자연스러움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만날 때마다 저는 이거 힘이 솟는 것 같아요. 전라북도에서 시작한 게임들이 지금 성공한 게임들도 많고요. 여러분들 선배들이 지금 게임사의 주책위원으로 있는 사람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정말 전라북도도 이런 게임 센터가 있고 게임 기업들도 많고 여러분들이 큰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사전 단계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두운 분위기의 옥상에서 사방에서 몰려오는 좀비들의 습격을 막아내는 디펜스 게임이라는 컨셉을 가지고 게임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배틀이라는 액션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보스의 패턴을 회피하고 그 보스를 최종적으로 쓰러뜨리는 게임을 제작해봤습니다.
캐릭터나 움직임이나 음악이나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빨간색, 파란색 이런 것들 의미가 다 있거든요. 그런 부분이 좀 문제가 있었고,
그 유아이의 사용을 최소화하면서 직접 캐릭터와 뭐 오브젝트를 지울 수 있는데,
다른 분들이 안 한 거가 뭐가 있을까 라고 생각해보면 이제 미니맵이어서 구상을 해봤던 것 같습니다. 빠른 템포와 함께 게임이 어려워지는
닌텐도의 슈퍼마리오 갤럭시를 기반으로 에프피에스를 결합하면 어떻게 될까라는 마음으로 이 게임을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본진을 공격해서 체력을 먹고 떠다니며 승리하게 되는 게임입니다.
별을 쫓는 마녀 스타사는 밤에만 떨어지는 별을 모으기 위해 깊고 어두운 숲으로 향하는 귀여운 마녀의 모험을 다룬 투디 런 게임인데요.
전문 인력 과정에서 강사님한테 배웠던 에프피에스 게임의 컷신을 만들면은 게임이 조금 더 재미있어지지 않을까.
특히 평소에 액션 게임 즐겨 했었기 때문에 투디 홈스크롤 액션 게임을 생각하면서 만들었고,
어떤 게임을 진행해 나가, 나가야 되겠구나라는 게 그냥 오프닝 그 컷신 하나로 그냥 모든 게 설명이 되는 느낌이었어요, 저한테는.
포스트 프로세싱이나 퀄리티를 이제 라이팅 퀄리티를 높이는 데 신경을 많이 썼고, 불편한 시야를 좀 해결하기 위해서 일 인칭으로 전환하는 효과 등을 주면서.
몰려오는 적들을 공격하면서 그 죽이고 이제 아이템을 먹어서 게이지를 유지시켜주면서 나가는 무한 디펜스 게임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좋은 시간이었고 되게 반가운 시간이었습니다. 지역에서 이렇게 아, 괜찮은 인재들을 만나보기가 좀 쉽지는 않거든요. 발표까지 하시느라고 고생들 많으셨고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다시 한번 진짜 수고 많으셨고요.
이번에 기초과정이랑 중급과정 들으면서 게임을 만들었는데 장려상을 받아서 좀 자신감이 오른 것 같고 과정 들으면서 실력이 올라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번에 만든 게임은 배운 것들을 바탕으로 제가 최대한 뽑을 수 있는 결과를 대변하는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예상 안 하고 있었는데 지금도 실감이 안 나네요. <laughs> 이런 결과가 나오니까 나름의 자신감도 생기고 좋은 게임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대상을 받게 되어서 이번 방학 동안 있었던 시간이 정말 뜻깊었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경험이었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